케이트 모스보다 빛났던 육십 년대 모델 페넬로페 트리 스토리입니다. 은둔의 잇걸 페넬로페 트리는 미국 태생의 영국인 모델로서 천구백육십 년대를 대표하던 패션 모델입니다. 그녀의 짧지만 강렬했던 모델 생활 뒤에는 그 어떤 드라마 여주보다 파란만장하고 화려한 뒷배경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찬란하면서 공허했던 삶의 스토리를 압축해서 올려봅니다. 패션 잡지가 상업적인 저질 잡지로 전락하기 이전 천구백육십 년대 패션지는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모델도 사진작가도 예술성이 풍부했는데요. 창조적 성향은 물론 예술적 기술적으로 구현해내는 솜씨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패션지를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모델들도 한결같이 표현의 대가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혁혁한 공이 있던 인물 중 한 명이 페넬로페 트리입니다. 그녀는 케이트 모스와 비슷한 외형으로 십 대들에게 엄청난 지지를 받은 인물이라고 합니다. 구십 년대 케이트 모스처럼 말입니다. 상류층 출신의 모델이 주류, 게다가 명문가 자제들 출신의 모델들도 많지는 않았지만 비중은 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모델이 많지 않던 시대의 패션 모델들은 몰락한 귀족 가문 출신이거나 아니면 한창 잘나가는 미국 의원의 자제이거나 등의 프로필은 기본이었던 겁니다. 페넬로페 트리도 거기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양부모가 모두 잘나가는 정치인 집안의 사돈의 팔촌까지 혈통이 기가 막힐 정도로 끝내줍니다. 아버지가 부유한 보수당 의원인데다 그것도 윈스턴 처칠의 최측근이었고 엄마는 미국을 대표하는 사교계 명사였다고 합니다. 물론 이 부부는 헤어지지만 그녀 엄마는 더 대단한 사람과 재혼합니다. 트리가 방치된 채 성장한 상황도 이해가 갑니다. 부유한 고아 신세가 된 거죠. 이 외동딸은 야생마처럼 돌아다녔는데요. 본인이 또 양성애자라고 했다네요. 또한 그녀의 모델 데뷔를 집안이 찬성했을 리가 만무였습니다. 그것도 열세 살 어린 나이에 화보 사진을 찍었으니 그녀 아버지는 노발대발하면서 사진이 세상에 나온다면 고소할 것이라며 갖은 으름장을 놓습니다. 그러나 패션계는 그녀의 가문을 좋아한 것인지 그녀의 발랄한 끼를 사랑한 것인지 그녀를 놓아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그녀 나이 십칠 세에 아버지를 설득했고 사진작가 베일리는 그녀를 데리고 칠 년간의 동거에 들어갑니다. 일종의 히피 소굴의 트리는 자본주의 돼지라고 놀림을 당하면서 가난 코스프레를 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많이 익숙한 서사인데요. 아마 롤모델이 페넬로페 트리였나 봅니다. 구십 년대 이후 등장한 드라마 여주들이 주로 이런 캐릭터가 많았던 것 같아서 말입니다. 육십 년대를 그대로 재현한 드라마 매드맨에서도 광고회사 사장 외동딸이 히피를 자처하며 부유함과 담을 쌓고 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페넬로페 트리 스타일을 차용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 논 것인지 담배를 많이 피운 것인지 어쩐 것인지 그녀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발작 같은 여드름이 기승을 부리면서 칠십 년대 초에 모델 경력을 끝내게 됩니다. 여드름이 심한 것도 이유겠지만 그로 인한 자신감 결여가 더 큰 원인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녀는 추앙받던 자신의 외모가 외면받기 시작한 상황을 견딜 수 없을 만큼 괴로워했습니다. 아마 그래서 인류학과 종교학에 심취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사진작가 베일리와 헤어지고 그녀는 업계와 거리가 먼 곳으로 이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호주로 이사했고 그곳에서 미약하나마 코미디 영화에 출연도 합니다. 그러다 비치보이스 멤버 출신의 록음악가 리키와 결혼하고 이혼하고 정신분석학자 만나서 두 자녀를 두고 잘 사는 모양입니다. 결국에 출신 좋은 사람들은 방황 끝에 제자리를 찾아 누구보다 멋지게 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절대 타락의 끝까지 가진 않는다는 거죠. 존 레논은 이런 페넬로페 트리를 두고 핫핫핫 smart smart smart라고 말했다죠. 한국식으로는 열정적이고 똑똑하다는 의미였나 봅니다. 예쁘단 소리는 안 한 것 같네요. 아무튼 그녀의 괴랄한 이미지는 내면의 여유 때문에 가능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시대가 요구하는 가장 바람직한 귀엽고 깜찍하고 독특한 캐릭터를 지닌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의 기준으로 볼 때 그녀는 예쁜 구석도 멋진 구석도 보이질 않네요. 케이트 모스보다 나아 보이는 구석은 없어 보이는데 말입니다. 아무튼 그 시절을 풍미한 최고의 잇걸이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은둔자로 살기 원하는 것처럼 살다가도 케이트 모스와 버버리 광고도 찍고 나이 환갑의 화보도 찍어가면서도 청소년을 위한 소설도 쓰고 자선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며 인도니 중국이니 불교나 동양 문화에도 심취하면서 철학적이고 희생적이고 인류학적으로 보기 좋은 일은 다 하고 다니는 것처럼 보입니다. 게다가 모든 근사한 소설 속의 주인공처럼 보이는데요. 헨리 제임스의 소설 여인의 초상화 속 주인공처럼 가난하고 부유한 소녀였다고 합니다. 이 럭셔리한 가문에 방치된 외동딸 스토리를 보면서 구십 년대 인디밴드 삐삐롱 스타킹의 이윤정이 생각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